예, 안녕하십니까. 천문학자의 삶을 돌아보는 별을 사랑한 사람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승의 날이기도 해서 서울대 이상각 선생님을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꽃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꽃을 숨겨가지고 왔는데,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오늘 마침 선생님하고 약속한 날이 스승의 날이어서 이렇게 선생님께 또 <laughs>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됐네요.
네,
예, 이상각 선생님 소개를 제가 잠깐 드리면 이제 앞으로 긴 시간 동안 이 얘기를 나눌 거지만 먼저 60년대 학번으로서 제가 인터뷰할 수 있는 이제 가장 원로 선생님이시고요. 이 천체 분광학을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하신 효시이십니다. 그래서 분광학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이제 나중에도 또 한번 여쭤보겠는데요. 분광 천문학이 더욱더 중요해지는 그런 시기가 오거든요. 그 첫 문을 열어주신 선생님이시고, 또 저는 또 개인적으로 선생님께서 1980년에 오셨을 때 첫 강의를 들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서도 저한테 이제 굉장히 특별한 분이십니다. 제가 학교를 다닐 때 강의를 하시던 선생님들 중에서 지금 인터뷰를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상각 선생님 모시고 특별히 스승의 날에 이렇게 모시고 인터뷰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를 <laughs> 초대해 주셔서.
예. 선생님 벌써 은퇴하신 지가 한 9년, 10년째입니까?
10년 됐죠. 예, 딱 10년 됐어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정년하시고
네.
그 정년 이후의 삶도 굉장히 꽤 되시는데, 예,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정년하고 한 1년쯤 있다 공에 있는 예, 청소년 우주센터 원장으로 내려가서 한 3년 있다 왔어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3년.
예.
예, 예,
그러고서 이제 올라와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집안에 좀 사정이 생겨가지고 좀 이렇게 뭐 사정이라는 게 <laughs> 결국 저희 바깥 양반이 이제 갑자기 돌아가시는 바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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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좀 한 얼마 동안 좀 이렇게 저 자신도 굉장히 이렇게 쇼크를 받아가지고 예, 힘든 시기를 겪었고 그것을 이제 극복하기 시작하면서 또 코로나 때문에 <laughs> 코로나가 오는 바람에 그냥 이제 한 3년 더 지난 거죠, 코로나를.
좀 힘든 시기를 지내셨죠? 예. 아, 아, 그렇네요.
예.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정리하는 일을 제대로 잘 못했어요, 이때까지.
어,
그러니까 정년 퇴임하고 나서 뭐 이렇게 저기 과거에 저 했던 것들도 정리하고 뭐 이런 것들.
예, 예, 예,
그러니까 정리라는 게 이제 결국은 제가 뭐 살아온 흔적을 조금씩 지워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그런 걸 좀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아직 그 안 돼 있어서 요즘은 이제 주로 그거를 좀 하고 있고 그러고 이제 그 이렇게 저기 제가 퇴임한 후 그다음에 이 굉장히 많은 발전이 있어요.
예.
천문학 쪽으로.
그렇죠.
예, 엄청나게 발전을 했고 천문학 쪽으로 발전도 크지만 뭐 다른 분야도 똑같이 굉장히 예, 예, 한국 천문학도 굉장히 발전하고 그러면서 이제 다른 분야도 지금 막 엄청나게 발전돼 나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좀 그 공부를 좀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한국, 예. 한국 천문학은 특히 많이 발전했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뭐 공부를 한다는 게 제가 뭘 한다기보다 뭐가 돌아가는지를 좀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 그 천문연이라든지 서울대에서 하는 콜로키움 같은 거 다행히 이제 뭐 줌으로들 많이 해가지고 이제 그런 거 들여다 저기 항상 참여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고 뭐 또 천문학 관련 아니더라도 지금 이렇게 막 바뀌어가는 뭐 요새 뭐 챗 GPT 같은 거 <laughs> 뭐 바드 뭐 이런 거 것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려고 저도 막 들어가서 좀 장난 좀 하고 막 그런 일하고 <laughs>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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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뭐 빨리 이렇게 시간이 하루가 이렇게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 또 그런 면에선 좋고, 그다음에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제 운동을 자꾸 하라 그러는데 운동을 그 특별히 한 운동보다 제가 그냥 매일 걷는
예. 음. 예.
거를 이제 가급적이면 하루에 1시간 반 정도 걸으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아, 선생님 댁은 지금
예술의 전당 맞은편에 있는 데 있습니다.
예.
서초동 그 남부터미널 근처.
서초동의 일부. 예, 예.
예.
지금 이 인터뷰를 하고 있는 이 장소는 서울대학교 천문학과 교수 휴게실입니다. 선생님께서 명예교수로서 여기 출근하시고요. 선생님 얼마나 자주 오시나요?
아, 코로나 때문에, 그전에는 좀 그래도 왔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별로 자주 못 와요.
예.
요즘은 이제 오려고 노력을 이제 많이 하고 있네.
조금 더 자주 하시고, 예.
네. 예. 그래서 코로나 그 기간 동안 제가 그, 뭐야, 우리는 이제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니까 그 구청에서 매일 문자 메시지가 와요. 오늘은 <laughs> 나도 날아다니지 말라고.
조심하라고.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조금 그런데 위축이 돼가지고 나오려고 했다가 또, 아이, 굳이 뭐 집에서 할 수 있는데 하고 <laughs> 그러고선 또 안 나오게 되고 그런 적이 많았었어요.
아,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이 그 정상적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이제 일주일에 적어도 한 3번은 나와야지 네, 이러고선 있는데 그게 아직 뭐 실현은 안 되네요.
예, 예.
아직까지는 잘.
그래도 지금 70살 연대에서도 이렇게 호기심, 학문적 그 호기심을 유지하시고 연구를 또 하고 계시고 그러시니까,
예. 연구는 아니에요. <laughs> 연구라 그러면 그냥 재미있게.
최근에도 제자들하고 논문을 쓰시고 그러셨는데, 예.
안 그냥 저기 뭐 최근은 아니고 그냥 제가 뭐 이렇게 조금 조언한 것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 네.
예, 예.
그래도 여기 학교에서 자주 자주 뵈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실 저도 여기 굉장히 오랜만에 왔습니다.
네. 네.
코로나 시기 이후로 처음 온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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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예. 선생님 평생 동안 이 천문학과에서 교수로 재직을 하셨는데, 제가 선생님 뵌 거는 이제 1980년 2학기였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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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아주 정말 그 약관의 나이로 교수가 되셔가지고 <laughs> 강의하러 나타나신 그 이후로만 제가 알고, 그 이전은 전혀 몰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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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처음 선생님 그 수학을 하시고 또 과학도의 길로 들어가시게 된 그 길 과정을 좀 듣고 우리 시청자들께서도 그런 걸 좀 들으면은 귀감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선생님 어렸을 때는 어떻게 공부를 하시고 과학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습니까?
근데 이제 그 뭐 제가 이렇게 그 시대로 봤을 때 굉장히 특이하게 여자가 이제 천문학을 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사실 우리 집안 배경이 조금 좀 앞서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이게 저기 시대보다는
부모님은 어떤 분이셨나요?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이 서울의대 교수셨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지금 그 동순동 캠퍼스, 그러니까 과거 문리대에 있던 그 뒤에 거기 관사에 살았어요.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거기서 태어났어요.
아, 예.
그러니까 태어나가지고
관사가 동숭동 캠퍼스 안에 있었습니까?
<laughs> 아니 철조망이 쭉 옛날 철조망 있는 거 알아요? 운동장 따라서 쭉 철조망 돼 있는 그 뒤로 이제 총장 관사도 있고 이렇게 교수 관사들이 쭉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러니까 거기서 제가 그 태어나기도 했고 그다음에 6.25 때 이제 부산 피난만 갔다 오고 그다음에 거기서 쭉 자라가지고 거기서 미국 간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한 번도 이사를 다, 예, 그 돈, <laughs> 네, 예, 혜화국민학교, <laughs> 중학교 경기여자 중고등학교, 예, 네, 고등학교, 경기여고.
초중고를 다 그 동네에서 다니시고, 그러면 초등학교는 혜화국민학교, 중학교는 경기여중, 예, 고등학교도 경기여고.
예.
그러고 이제 물리대 들어온 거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특이하게 그 당시 천문학 한 거에 대해서 이제 특별히 내가 무슨 천문학에 대해서 많이 호기심 있고 뭐 이래가지고 했다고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천문학에 대해서 전혀 몰랐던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어려서부터
예.
그 과학 쪽으로 수학이나 과학을 이렇게 더 쉽게 이해하고 쉽게 하지 뭐 그 문학 쪽 이런 쪽으로 참 별로 이렇게 뭐 감성이 부족해가지고 <laughs> 별로 그쪽으로 이렇게 이게 눈이 잘 안 떠 있었어요.
예. 예. 음.
그래서 어려서부터도 그냥
과학에도 자연과 과학에도 관심이 많으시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과학을 하면서도 중고등학교 때도 생물이나 화학은 싫어했어요. 외워야 되잖아요.
아, 예.
근데 이제 수학이나 물리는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물리를 그때 와서 가르쳐 주시던 선생님이 여기 물리대 물리과 졸업하신 분으로서 아주 참 잘 가르치셨어요. 제가 지금 성함이 잊어버려서 뭐 좀 죄송스러운데, 그러니까 그냥 듣고 있으면 그대로 뭐 집에 가서 안 해도 이렇게 싹싹 들어오게끔 그렇게 <laughs> 가르쳐 주셔가지고, 근데 물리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근데 그게 이제 계기가 돼가지고 이제 천문학과를 들어오게 됐는데, 그냥 한 번은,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저희 형제 중에서 뭐 맨 큰 언니는 영문과고 우리 저 둘째 언니 불문과고, 그래서 이제 우리 아버님 독문과 갔으면 하셨는데 <laughs> 겨우 타협해가지고
예. 천문과도 <laughs> 문이네.
문은 문은 들어가죠. 그래가지고 그러셨다가 그래서 이제 타협해가지고 내가 심리학과를 쳤다가 떨어졌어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번에는 이제 그 뭐 저기 이과 뭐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러시면서 해서 천문학을 물리를 할까 그랬더니 저희 아버님이 그때 그러시더라고요.
아, 예.
물리는 좀 째째해져야 된다고 <laughs> 그러면서 큰 거를 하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천문학 해가지고 천문학과로 들어오게 된 거예요.
꼼꼼해야 된다.
그러니까 천문학에 대해서 사실 전혀 몰랐는데 그때 이제 그 면접하시던 교수님이 너 밤에 이런 거 할 수 있어?
아, 예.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인가 하는 <laughs> 그런 생각에
관측을 밤에 해야 되니까.
그럴 정도로 이제 잘 모르면서 들어온 거예요.
아하, 예,
근데 이제 들어와가지고 그때는 이제 그 천문기상학과하고 물리학과하고 같이 이렇게 한 반이 돼가지고 모든 걸 다 같이 들으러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교양 과목도 그렇고 뭐 이제 저기 다른 그 전공 과목도 그렇고 해가지고 거의 그러니까 물리과 과목을 거의 다 제가 들었고 그 다음에 그때 이제 그 천문기상학과에는 제가 천문학 쪽으로 하나 있고 기상 쪽으로 저보다 선배가 이제 하나 있고 그다음에 물리과에 여학생 하나 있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이렇게 지냈던 그런, 그러니까 여학생 숫자도 화학과에 몇 명 있고 뭐 수학과에 한 명, 뭐 생물학과에 뭐 몇 명, 뭐 이런 정도로 굉장히 이제 숫자적으로 엄청 적은 그런 시대였죠.
예, 예, 예. 음, 음. 선생님께서 이제 6, 7학번이신데, 그 당시에도 자연, 그러니까 물리대 안에 이과 계열의 여학생이 조금 있었군요.
예, 6, 7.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화학이 그래도 좀 여럿 있었고, 한 몇 명, 뭐, 예, 그러니까 숫자로 한 서너 명, 뭐 이런 정도로 있었고, 물리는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있고, 그다음에 천문대도 하나, 기상 하나, 뭐 생물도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화학에. 아, 예.
그러니까 생물이 그때는 이제 동물학과, 식물학과가 있었어요.
아, 예.
그리고 나중에 68년도로 제 기억하는데 미생물학과가 생겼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예.
생물삼과. 예. 생물삼과.
그래서 그 이제 동물, 식물, 미생물 뭐 이렇게 생겼고 수학과 있었고 그게 이제 이과 계통이고 그다음에 이제 문과에 그 문과에도 여학생 숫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이제 불문과 같은 데는 좀 여럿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영문과 몇 명 있고 뭐 이런 그뭐 각 과마다 한두 명 뭐 이런 정도로 있었던 시기에.
미생물. 예. 예. 어, 음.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이제 천문학의 길로 들어서게 된 그 과정이 이제 초중고 때는 자연스럽게 선생님 적성이 이제 암기보다는 어떤 자연에 대한 이해를 하는데 더 관심이 있으셨고 수학을 잘하시고 특히 이제 고등학교 때 물리 선생님께서 영향을 많이 주셨는데 나중에 이제 결정적으로 아버님께서 천문학을 해라.
예. 예. 예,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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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천문학의 길로 들어서게 됐군요. 어, 그건 굉장히 특이한 경우입니다.
예, 맞아요.
예.
저도 제가 봐도, 음,
대부분 저희 세대에는 부모님들은 천문학을 권하지 않으시던 그런 시대죠.
예. 그러니까 우리 집이 이제 조금 그 여러 면에서 상당히 그 뭐 그 시대에 비해서 이제 그 뭐랄까 개방적이라고 그러나?
아버님께서 굉장한 혜안이 있으셨던 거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이 그러니까 미네소타 대학에도 와보셨었고, 그러니까 뭐 이제 그 서울대 미네소타 대학 뭐 무슨 저 협력 관계 뭐 해가지고 오셨었고, 그다음에 내슈빌에 있는 반더빌트 대학에 또 왔다가 이제 경험이 있으세요.
이런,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졸업하면서 apply 할 때 남부지방 하지 말라고.
음,
그러니까 텍사스, 뭐 아리조나 유명했잖아요.
약간,
유명한 대학, 좋은 대학이었는데, 예, 그러니까 반더빌트 대학에 오셨을 때 그게 이제 내슈빌이니까 흑인 그 타는 버스 안에 흑인 타는 섹션이 있고 백인 섹션이 있는데 어디 가서 앉아야 될지를 뭐 그냥 예, 항상 고민이었었던가 봐요.
예. 좀 차별 때문에? 음, 예. <laughs> 맞아요. 옛날에 그랬다고. 예, 동양인은 중간에 <laughs> 앉아야 되고. 예.
그래가지고 그 당시는 뭐 와가지고 차를 뭐 운전한다든지 그럴 형편들은 아니었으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굉장히 그런 경험을 갖고 있으셔가지고 남부 하지 말라고 이제 그라 apply 할 때 이제 남부는 절대 가지 말라고 그런 <laughs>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제 뭐 여러 군데 했지만 하여튼 나중에 뭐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대학에 한 군데서 <laughs> 장학금 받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냥 거기 갈 수밖에 없었죠.
예. 그러면 천문학과를 들어오셨을 때 학과의 선생님은 현종 선생님,
예. 현종준 교수님하고 김성삼 교수님. 그다음에 김철수 교수님이 김성삼 교수님.
아, 기상학 하시던 김성삼 교수님하고 천문학 하는 이제 현종, 예,
예. 예, 예. 한 분, 각각 한 분 계시고, 김철수 교수님은 물리 쪽이신데, 임시로 와 계시다가 물리, 물리 쪽으로 가셨어요.
예, 다시 돌아가셨고, 아, 예,
그러니까 처음에 물리 쪽으로 못 들어가시고, 그러니까 그냥 천문학 쪽으로 임시 와 계시다가 강의는 안 하시고, 그 천문 쪽 강의는 안 하시고, 그러니까 물리 쪽으로 가셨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물리학과도 교수님 작아요.
예,
그러니까 권영대 교수님, 지창렬 교수님, 고윤석 교수님, 그 다음에 이제 이철구 교수님,
예,
저기 통계학 하시는 물리 통계 이구철 교수님, 권수길 교수님 그렇게 계셨었어요.
이구철 교수님, 예, 아, 그리고 이제 천문 기상학과니까 천문 전공 한 분, 기상 전공 한 분, 이렇게 딱 두 분 계셨고,
당시. 예. 기성전문 한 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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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다음에 사범대 유경로 교수님, 예.
사범대 유경로 교수님이 계셨는데 그때 사범대가 청량리에 있었어요.
아, 분리돼 있어서, 예.
물리대 있는 게 아니고 사범대가 청량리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강의를 오셔야 되는데 그 당시 이제 데모도 많고 뭐 이러다 보니까 뭐,
그러시구나. 길이 막혀서.
그러니까 강의 오시기 저는 그래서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 유경로 교수님 강의를 학부 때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학부 때는 제가 유경로 교수님하고 어떤 그런 그 강의 듣거나 뭐 이런 적이 없고 나중에 이제 그 여기 교수로 들어오면서 그때 이제 교수님하고 다시 이 저기 교수님도 분광 쪽으로 많이 일을 하셨거든. 약간 뭐 강의도 하시고 그러셨거든요. 유경로 교수님.
유경로 교수님께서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관계를 좀 가졌었고, 그래서 하여튼 그 학부 때는 교수님하고 전혀 이렇게 관계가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유경로 교수님하고.
예. 그러면은 유경로 선생님에 대한 기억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시겠네요?
네, 예, 그렇죠.
강의를,
그러니까 저기 그 대학 여기 이제 부임한 뒤에 이제 교수님하고 좀 그
예. 부임하셨을 때는 계셨죠?
거의 네, 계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거의 정년퇴임 가까이
예, 선생님 한 83년쯤 정년하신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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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의 그때 예, 예.
예. 아, 그래서 겹치는 시기가 짧았군요. 예.